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왜 이 밀농장 가운데 숨어 있느냐? 맞습니다. 제가 벌써 농사 레벨 오십육 레벨을 찍었기 때문입니다. 박수! 어이구 뭐야. 저, 어. 제가 요새 고인물 초대석이나 그런 이제 다른 컨텐츠 영상을 찍는다고 이제 저희 마을 근황이나 저희 근황 영상을 최근에 찍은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농사 오십육 레벨 찍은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떻게 변화했는지 한번 지금 바로 봐보시죠. 자, 그리고 이제 밀농사를 하려면은 괭이에 수확을 붙이는 게 좋잖아요. 그 수확을 고인물 초대석 이 화에 나오셨던 후덕님께서 수확 한 개를 지원해 주셔서 저희 괭이에 수확 한 개가 발려있는 상태입니다. 자, 너무 감사합니다 후덕님. 덕분에 수확 달려있는 괭이로 야무지게 밀 캘 것 같습니다. 자, 예전 영상과 달라진 점이 조금 있다면 제가 저희 마을을 소개한 게 예전에 보스 영상 이후로 이제 올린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로 달라진 점이 뭐가 있냐 하면은 일단 호박 농사장이 무한 호박 농사장으로 변했습니다. 이 호박 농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 곱하기 팔이었나? 이제 십 층이 돼서 육백사십 청크 정도 됐더라고요. 자, 보시면 원래 같았으면은 이제 나뭇잎 안에다가 이제 물을 깔았어야 되는데 제가 <laughs> 이거 물 설치하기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그냥 물줄기로 뿌려버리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한 번에 만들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걸리는 것도 생각보다 없고. 근데 단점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우리가 하다가 잘못 설치를 해서 여기다가 블록을 설치하게 되면은 물줄기가 퍼지면서 여기 아래 농작물에 조금 피해를 입히더라고요. 그거 빼고는 이렇게 만들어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벌목장 같은 경우에는 그 후로 달라진 건 없습니다. 이 층이 완성이 됐고 그 후로 그냥 이 상태로만 해도 아직 저한테는 막 부족한 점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이 상태로 지금 유지되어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성벽 아닌 성벽 개념이 생겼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저의 마을이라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시모라는 레터링을 새겨 놓았는데, 근데 이거 보시고 좀 별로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뭐 나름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옆에 저희 마을을 지켜주는 용사님 두 명이 계십니다. 여기 위에 투구에 좀 색깔을 다르게 해서 왼쪽 오른쪽 다르다는 개념을 주고 싶어서 했는데 어떤 분들이 느낌표맨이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자세히 보면 느낌표 같긴 해. 용사님 두 분을 거쳐서 여기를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제가 엄청나게 넓게 짓고 있는 밀농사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기냐면 쭉 한번 가볼게요. 쭉 가게 되면은 끝이 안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저의 밀농장 길이인데, 고인물 초대석 이번에 올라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후덕님 농장의 길이거든요. 제가 후덕님 농장을 빌려가지고 밀을 캐봤는데 그만큼 편한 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피로도도 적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아, 밀농장을 좀 후덕님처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밀농장을 좀 길게 만들었고, 원래 처음에 어떤 분께서 여기 아래에 영혼흙을 까는 게 좋다고 하셔서 제가 그거를 좀 또 잘못 습득을 해가지고 아 그러면 그 영혼흥에 맞춰서 길이를 조금 더 넓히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쭉 넓혔는데 이게 제 실수였어요. 저기까지 넓혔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실수를 해서 지금 이렇게 깔려있는 상태고, 지금 위층에는 여기 가운데가 지금 텅텅 비어있잖아요. 여기를 약간 그냥 광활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냥 아무것도 설치를 안 하고 지금 이렇게만 있는 상태인데, 이 가운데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여기 가운데에 어떤 게 들어왔으면 좋을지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왼쪽 여섯 칸 그리고 이쪽도 여섯 칸 해가지고 위층에는 열두 줄의 밀농장이 있고, 아래로 이제 칠 층에 이제 밀농장을 이렇게 앞으로 쭉 지을 예정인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힘들더라고요. 제 지형이 또 이제 주변에 산 많고 물 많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산을 파버리고 있는데 주변 테두리는 다 파놓은 상태고 이 부분을 지금 전체 다 캐야 됩니다. 아마 지금 이 밀농장을 다 완성하게 되면은 마을원을 한번 뽑을 예정입니다. 호박 농사장도 이제 완성이 되었고 이제 마을 틀도 어느 정도 잡혀있는 상태라 이제 밀농장만 완성하게 되면은 마을원을 뽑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상세 조건 같은 거는 한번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뽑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저희 마을과 함께 저와 함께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그때를 한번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땅을 캐야 되는데 이게 볼 때마다 위에서 캐고 있으면 괜찮은데 이 전체적인 화면을 보잖아요. 아 하지 말까 이 생각이 꾸준하게 들더라고요. 진짜 힘들어. 그리고 많은, 많은 분들이 조금 도와주셨어요. 이렇게 여러 명이서 캐도 이게 산 크기가 엄청 크다 보니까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을을 넓히면 마을 점유 비용이 들잖아요. 마을 청구수를 어느 정도 넓히다 보니까 한 번 이제 점유를 할 때마다 십만 원 정도가 들더라고요. 그래서 십 청크를 <laughs> 늘린다 싶으면은 이제 백만 원이 순삭으로 빠지는데, 아 이게 진짜 너무 부담이에요. 이게 세금이 장난 아니게 들어. 아니 진짜 이렇게 마을 넓히시는 분들 보면은 엄청 넓잖아요, 마을이. 아 그분들은 돈을 어디서 그렇게 충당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마을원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그 비용을 이제 분담하면서 내는 건지, 혼자서 하면은 이게 참 많은 단점이 있더라고요. 이제 혼자서 작게 자급자족하면서 살아가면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제가 넓히고 싶은 욕심이 있다 보니까 아 이게 하나둘 넓히다 보면은 끝도 없다. 아 그리고 요새 이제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다 보면은 제가 shader를 켜고 이제 녹화를 하잖아요. 컴퓨터가 이제 맛이 간 건지 이제 좀 많이 느려지더라고요. 아 예전에는 괜찮게 나름 녹화됐던 것 같은데 아 요새 뭔가 컴퓨터가 이상해. 이제 저처럼 이제 좀 나이가 든 건지 컴퓨터도 처음에 샀을 때 그때 한창 그래픽카드가 진짜 비쌀 때 샀었거든요. 막 뭐 한창 뭐 채굴하고 막 그런 게 있을 때여가지고 그래픽카드가 엄청 비쌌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거의 백만 원 중반대 주고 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이제 바꿔야 될 때가 온 건지 근데 이게 또 shader를 끄고 녹화를 하자니 영상을 보는 그 재미가 떨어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느려졌다 싶어가지고 제가 포맷을 한번 돌린 거였거든요. 또 제가 이제 계속 편집을 하다 보니까 포맷을 하는데도 약간 그 부담감이 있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스들이랑 어떻게 보면 다 백업을 해둬야 되고 아무래도 용량 자체가 엄청 크다 보니까 그때 진짜 심혈을 기울이면서 포맷을 했는데도 이렇게 좀 느린 거 보니까 이제 보내줘야 하나. 그리고 이번에 제 직업이 무투가잖아요. 무투가가 이제 너프가 됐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사십을 딱 찍어서 스킬 이름이 애질 드라이브였나 뭐였는지 아무튼 그 빙글빙글 돌면서 공격하는 그게 있는데 제가 그거를 이제 신나게 쓰고 있는 와중에 며칠 안 돼가지고 그게 너프가 딱 되더라고요. 아 진짜 가슴 찢어져가지고 약간 던전에 대한 욕심이 사라져버렸어. 진짜 그 전까지는 진짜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쿨 타임 돌 때마다 계속 꾸준하게 돌고 했는데 이제 얼마나 약해진지 체감이 되더라고요. 그 사십 대 배우는 스킬이 너프가 되기도 했고 이제 대시도 너프가 됐는데 그 사십 대 쓰는 스킬이 너프 되기 전에 강력했거든요. 아 이제 딱 사십 찍고 광명 찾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좋아하고 있는 와중에 너프가 딱 뜨니까 진짜 아, 할 마음 싹 사라져가지고 이게 왜 너프가 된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리고 대시 같은 경우에도 생각보다 멀리 엄청 가, 갔었단 말이에요, 스킬을 썼을 때. 근데 이제는 뭐 진짜 이 더블 점프만도 못해. 좀 약간 저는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제 이런 던전이 있고 알피지가 있는 게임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떤 직업이 제일 좋고 어떤 직업이 못 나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특정하게 어떤 직업이 너무 좋아버리면은 그 직업을 너프 때리는 거 말고 이제 같이 그 수준만큼 다른 직업을 상향 평준화를 시키면 좋겠다는 마인드를 항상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저는. 아, 근데 이게 너프가 돼서 좀 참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요새 고인물 초대석 영상을 계속 찍다 보니까 보통 녹화를 하게 되면은 거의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찍, 찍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영상 이제 편집하고 하면은 총 타임이 이제 삼십 분에서 이십 분 내지로 영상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참 부담인 게, 그러니까 저도 고인물 초대석 영상 계속 찍으면 좋은데 이제 편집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그 삼십 분 내내 내가 제가 풀 자막을 쓰잖아요. 사람 갈려나가더라고요, 진짜. 그러니까 녹화하고 편집하고 이제 자막 쓰는 시간이 진짜 노가다란 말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본업이 있으니까 제 것도 하면서 다른 사람 것도 이제 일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시간 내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업로드 주기가 좀 느려지는 게 마음 아프더라. 와, 제가 이거 이런 거 보면 안 되는 거 아는데 왜 계속 이거 굳이 찾아보고 싶지 않아요? 약간 그 꿀인내 맡으면은 <laughs> 좀 그 중독성 있는 거 뭔지 아시죠? 그러니까 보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아 이거 얼마나 남았을까 하고 계속 궁금하게 되는. 아 보면 안 돼, 시모 안 돼. 아 지금 진짜 제가 며칠간 계속 이거 돌만 계속 주구장창 캐고 있는데 와 죽겠네요 진짜. 와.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복 작업할 때 영상을 보면서 하는데 화면을 작게 해놓고 인터넷 창을 띄우고 하면은 좀 불편하잖아요. 작은 화면으로 마크 화면을 보기에는. 그래서 크롬을 까시면은 팝업으로 작게 볼 수 있는 플러그인 같은 게 있는데 그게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저 어떻게 생겼냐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바탕화면인데 예를 들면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이 마크를 해야 돼. 화면을 작게다 여기 이렇게 띄, 띄워놓고 뭐 예를 들면 왼쪽에 마크를 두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서 플레이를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 방금 말씀드린 팝업 모드 있잖아요. 그거를 딱 켜서 이 화면이 지금 작게 보이죠? 이거를 여기다 끌어가지고 이 창을 넓힌 다음에 이 영상을 플레이하고 딱 이렇게 캐면은 자, 개꿀딱입니다. 이거 완전 꿀팁이지 않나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쓰면은 영상도 보면서 반복 작업할 때 지루하니까 굳이 예를 들면 듀얼 모니터를 쓰더라도 양옆으로 화면을 보기가 좀 그게 눈이 피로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화면으로 이렇게 왼쪽 상단만 보면서 이렇게 캐면은 진짜 생각보다 엄청 편해요. 이거 설치 방법을 잠깐 설명드릴게요. Picture in Picture라고 구글에 검색을 하시고 일단 크롬이 깔려 있어야 됩니다. 제일 상단에 나오는 이걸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크롬에 뭐 예를 들면 설치가 있을 거예요. 지금 저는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거 삭제밖에 안 뜨는데 이거 삭제하시면 여기 오른쪽 상단에 퍼즐 모양이 있을 거예요. 확장 프로그램 해가지고 거기서 Picture in Picture 압정 박아놓듯이 이거 클릭을 하면은 이제 아무 영상이나 여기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팝업 모드로 띄울 수가 있습니다. 반복 작업할 때 너무 지루하게 마크 화면만 보지 마시고 이거 같이 보시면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끝났다 끝났다. 와, 엠마 진짜 고생했어. 어, 진짜 대단하다 너 시모야. <laughs> 얼마나 많이 캤는지 보여드리면 산이 어디서부터 있었냐면 자, 이쪽부터 해가지고 자 이렇게 테두리 쭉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산이 있었는데 이 부분을 다 삭제시켜버린 거죠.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대단하다. 언제 이렇게 했대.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마을 근황을 알려드리면서 이제 돌도 엄청나게 캐봤는데 돌을 너무 많이 캐서 그런가 목도 다 상해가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hat makes the world go round is top out that cha-ching sound like.